장난기가 많아 가요계 일곱 악동이라 불리는 클릭비. 그러나 오늘은 다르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고의 라이브를 위한 진지한 모습들 뿐이다. 좌석을 메워줄 클릭비 팬들과 함께하기 위해 찾아온 일일 세일즈맨 강병규. 오늘은 상큼한 신인 그룹 자두와 함께 꽃샘추위를 날릴 아이스크림 세일즈에 나섰다.
자, 자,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두 개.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오빠.
지금 아저씨라 그랬어요?
오빠 멋있어요. 오빠. 아, 뭐야, 뭐예요, 이게. 아, 오빠 멋있어요.
다시 한번 다시.
와, 벌써 되게 많이, 반이나 없어졌어요, 아이스크림.
자, 이거 보십시오.
아이스크림이 너무 많이 줄었어요.
지금요.
굉장히 많이
아까 여기까지 있던 아이스크림이 지금 바닥이 지금 보이려고 그래요.
예.
오빠, 다섯 개요.
아, 이거 만 원, 만 원, 만 원짜리? 만 원짜리? 저희 희망 일일 세일즈는 말이죠. 거스름돈을 돌려.
아, 그러니까 그냥 다섯 개만 내고요. 다섯 개만 사고 다섯, 그냥 오천 원은 그냥.
박수! 역시 클릭비 팬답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고마워요. 이게요, 이 아이스크림 하나를 먹어주면 소년소녀 가장 집을 짓는 벽돌 한 장 한 장이 쌓여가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지금 아이스크림을 파는 중간에 자두의 깜짝 이벤트.
아, 이거 잘 안 하거든요? 딱 한 번만 잠깐만 할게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나, 한, 한 입만 주면 안 돼요?
클릭비 팬들과 함께한 아이스크림 판매 금액 십만 오천 원.
안녕, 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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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특별히 오늘 컴백하는 날 되게 컴백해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또 이렇게 가장 소년소녀 가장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그러니까요.
그런 좋은 일을 하는 곳엔 저희 팬 여러분들이 빠질 리가 없죠. 분명히 많이 왔을 것 같아요.
제가 잠깐 그 지금 여기 오기 전에 나가서 아이스크림 파는 동안 그 보니까 사실 많이는 안 왔어요.
진짜 별로 안 왔어요? 아까 들어오면서 보니까 좀 있던 것 같은데.
아유, 아유, 그 봤어.
클릭비 생애 최초의 콘서트가 얼마 남지 않았다. 콘서트에서 처음 만나는 팬들, 팬들이 기대하는 만큼 잘 해낼 수 있을까?
삼 집으로 새롭게 변신한 클릭비를 만나기 위해 클릭비 첫 콘서트를 보기 위해 찾아온 관객들. 그 기대만큼 이천 석의 좌석이 메워지고 있다. 일곱 명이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낸 클릭비 희망 콘서트. 클릭비 첫 콘서트가 시작된다. 열광하는 팬들의 함성이 희망 콘서트 무대 위로 쏟아진다. 일곱 명 각자 모두 개성 있는 모습. 예전과 다른 모습이지만 팬들과 마음은 여전히 하나다.
준비됐습니까?
좀 더 화려한 무대에서 첫 콘서트를 가질 수 있었지만 클릭비 일곱 명 모두는 희망 콘서트를 결심했다.
저희 클릭비가 그렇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하고 정말 뿌듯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당 만 원씩 내고 입장을 하시잖아요. 그 만 원 하나가 그 불우한 소년소녀 가장 여러분들의 집 벽돌 한 장 한 장에 저한 돈입니다. 이렇게 많이 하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제가 또 다른 느낌이 드는 건 어머님 손을 잡고, 어머님 손을 잡고 클릭비 콘서트에 구경 오신 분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예. 클릭비 콘서트는 계속됩니다. 클릭비!
너무나 뜨거웠던 널 그렇게 지켜가던 날
희망의 벽돌을 쌓는 희망 콘서트. 자신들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기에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희망 콘서트를 선택한 클릭비. 앞으로 클릭비도 희망의 집짓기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백전무패다.
감사합니다.
클릭비에 이어 계속되는 희망 콘서트.
이 집 거에 밑그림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이 도화지를 잘 만들어야 그 위에다가 집을 똑바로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클릭비와 함께 또 우리를 도와줄 분이 한 분 더 계시죠? 우리 호프! 우리 호프 부동산 중개업 그 중개비를 과감히 이 희망의 집에 투자하신 분입니다.
표신하게 해주신 분.
국민의 티끌이 모아져 있기 때문에 복비 꼭 받으셔야겠습니까?
예. 받아서 지난번에 언급했듯이 좋은 곳에 딱 표신하게 딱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사장님도 계약서 쓰십시오. 자, 여기. 사장님? 못 들은 척하지 마시고, 사장님.
내용이 저 조금만 교정해 주세요.
부동산 백 사장님입니다. 백 사장님은 여기 있는 이 그룹이 누군지 아십니까?
지금 너무 쳐졌는데.
크릭 싱가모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직접 이곳에서 같이 공사를 땅을 파고 일을 해야죠. 음. 그래야 남은 쪽에 집을 졌을 때 우리가 보람이 있잖아요.
힘 닿는 데까지 땀 한 방울이라도 흘려서 힘 닿는 데까지 하면 돼요. 겁먹지 마, 젊은이 분들. 아, 힘이 닿는 땀을 흘려서 우리 땀이 들어가야 이 희망이 있고 성공이 있지.
오늘 왜 이렇게 말씀이 많으십니까, 사장님?
오늘, 오늘 탄력 받으셨나봐요. 대단하십니다.
오늘 인원이 많아서 작업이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예.
결코 그렇지 않을걸요. 인원수하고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강병규의 걱정처럼 클릭비의 장난기가 발동하고 과연 이 일곱 명의 악동들이 잘 해낼 수 있을까? 오늘의 첫 번째 작업, 잡석 깔기와 다지기가 시작됐다. 사십육 평 희망부지가 어느 곳 하나 치우치지 않게 평평해야 튼튼한 희망의 집이 지어지는 것이다.
아, 형 배고파. 밥 언제 와요?
좀만 기다려 올 거야. 너 목말라?
네.
너 뭔지 알아?
물탱크요.
물탱크지?
네.
물 한 잔 줄까? 어? 물 먹으면서 할래? 저 뚜껑 열고 생수니까 먹어. 무슨 냄새 같은 거 안 나? 물에서 무슨 냄새가 좀 날 건데?
하루라도 빨리 소년소녀 가장들을 위한 집이 완공되길 바라며 정성을 다하는 클릭비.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것이 있다.
영훈이 형! 밥 먹고 하나. 밥 먹고.
나도 배고파. 좀만 참어.
밥 왔다!
이때 반가운 손님 등장.
나 추우니까 그늘에서 먹자.
어!
야야야야야!
어! 큰일 날 뻔했다.
너희들은 다쳐도 밥은 다치지 않아. 어? 그런 거 지켜줬고.
힘들게 일했으니까 밥을 먹자고. 와, 맛있겠다.
우와.
와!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다.
진짜 많이
좀 벌려, 벌려. 너무 열심히 일했더니.
두부 다 누가 먹었어? 너 왜 두부 여기다 숨겨놓고 먹어? 혼자 그냥 다 숨겨놨어, 두부.
니네 두부, 니네 밥 한 숟가락 먹을 때 두부 하나씩 안 먹을래?
별로 없어갖고.
어? 밥 한 숟가락에다가 두부 한, 하나, 밥 세 숟가락에 김 하나.
네, 혼자 밥 두 그릇 먹어요.
그 룰을 지켜줘.
밥 두 그릇 드세요.
누구?
어?
병경이요.
이런
남기고 먹던 것도 남기고. 이쪽 밥도 다, 다 먹지도 않고 욕심만 많아갖고.
자, 점심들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점심시간도 잠시 두 번째 작업이 시작됐다.
한 팀은 이 호수를 잡고 어, 레미콘을 치고
예.
예.
나머지 한 팀은 저쪽에서 레미콘 차를 조절해주고 그래야 되니까 두 팀으로 나누도록 하죠.
네. 자, 나는 저쪽 같이 갈 사람.
나.
좀만 더 이쪽으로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희망의 집이 지어질 바닥을 만드는 작업, 버린 콘크리트 타설. 쏟아지는 콘크리트의 무게를 온몸으로 버티며 한 평 한 평 콘크리트를 부어나가야 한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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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러나 상혁 혼자의 힘으로는 역부족인 서로 돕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작업처럼 희망의 집 역시 서로 돕는 마음들이 모여 한층 한층 지어지는 것이다. 희망의 집 짓기의 가장 중요한 기초작업이라 직접 참여하겠다며 나선 주영훈, 강병규, 클릭비. 앞으로 이곳에 혜진이네, 형철이네가 살게 된다고 생각하니 작업 하나하나 정성스러운 마음뿐이다. 집짓기 시작 단계이지만 오늘의 땀과 정성은 희망의 집의 튼튼한 벽돌이 될 것이다. 계속되는 희망 콘서트 여덟 번째 주자는